우중간 이근휘 라건아에게 수비가 떨어져 있는 틈을 타서 쏩니다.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첫 공격을 라건아의 석점을 노리는 어, 스크린이었는데 성공이 잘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밑에서 공을 긁어내는 김지완 바운드 패스 서정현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많이 남습니다. 아, 패스. 네, 지금 김지완 선수의 패스 좋았고 서정현 선수도 잘 달려주네요.
예, 그렇습니다. Shot clock 십 초. 이정현 레이업 득점.
네, 여유가 있죠?
네, 라건아 스크린 걸어줍니다. 이정현 수비를 따돌립니다. 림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네, 하지만 그래도 서서히 제 컨디션을 찾아갑니다.
예,
아, 찬스 좋아요.
이근휘 쓰리 포인트.
이근휘 선수도 저 석점슛 슈터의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한데 경기만큼 좋은 연습은 없거든요.
예. 아, 그렇겠죠. 수비를 따돌립니다.
좋은데요.
다시 이정현에게 남아있는 shot clock 이 초.
아, 좋아요.
석점 성공.
지금도 네, 그렇습니다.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투입. 서정현 올라갑니다. 풀업 점퍼 득점.
네, 좋아요.
이 곽동기에게
아, 박정현 선수 림을 좀 봐야 되는데요.
예, 뱅크 샷 득점.
네, 좋아요. 박정현 선수도
베이스라인. 자, 일단 한, 한 차례 막혔고요. 윌리엄스가 마무리.
어, 지금은 패스 각도가 없었는데 일련 선수가 잘 움직여줬거든요.
예. 그렇. 자, 윌리엄스 잡았어요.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네. 하게 놔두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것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렇죠. 이진욱 자유투 점퍼 정확합니다.
네, 좋아요.
이진욱의 득점.
바로 연결돼요.
달립니다. 이진욱 곽동기에게 레이업 마무리.
그렇죠. 좋아요. 그러니까 리바운드 이후 수비의 끝은 리바운드.
스크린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쓰리 포인트.
네. 지금 스크린 롤을 깊게 하다 보니까 외곽에서의 수비수가 help를 하거든요.
예.
그 과정에서 지금 찬스가 나왔어요.
이근휘 우중간 석점 정확합니다.
네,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개인기.
kcc 이근휘 바운드 패스 김지완 레이업 마무리.
네, 좋아요. 넓은 시야를 보여주고 달려요.
전준범 라건아에게 라건아 김종규가 한번 부딪힙니다만 득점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네.
김지완 바운드 패스 라건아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다시 잡고 라건아의 마무리.
어.
수비를 한번 속이고 슈팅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라건아 마무리.
네, 라건아 선수가.
곽정훈 왼쪽으로 좌중간 석점 정확합니다.
네.
전준범.
권 선수가 스틸 노리는 것을 역으로 이용하는.
이는 석점을 꽤 많이 넣고 있어요.
네, 그렇죠.
라건아 오늘 석점 두 개째입니다.
네. 일 쿼터 시작 하나, 지금 또 삼 쿼터에 하나.
예.
네.
오십오 대 사십구, 여섯 점 차로 도망가고 있는 전주 kcc.
이제 해, 해보죠.
예.
예.
서정현 올라갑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네.
득점. 베이스라인 돌파 뒤로 서정현 던집니다. 뱅크 샷 득점 성공.
네, 서정현
서정현 안쪽 투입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패스예요. 서정현 선수도 저런 패스 감각이 있습니다.
네.
좀 전에도 한번 봤기 때문에.
예. 이근휘가 오른쪽으로 석점 라인 안쪽 정확합니다.
네.
서정현의 두 점.
어, 서정 지금은 조금 정확하지 않은 플레이고요.
앞쪽 길게 곽정훈.
네.
어, 안 들어갔어요.
하하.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마무리.
시간이 없는데요.
쫓기면서 던집니다.
허허.
정확합니다.
아, 지금은 어떻게 보면 행운의.
곽정훈 연결해주고 골밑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네, 곽정훈 선수 투바까지.
보는 것들이 또 이제 재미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뛰지 못했던, 많이 보여줬던, 아, 지금 이근휘 선수 석점 상당히 크게 느껴지고.
예. 점 밀고 들어갑니다. 레이업 실패. 윌리엄스 한 번 막혔어요. 다시 한 번 득점 성공.
네, 결국은, 결국,
곽동기의 스크린 연결됩니다. 곽동기 골밑 마무리.
허허.
이진욱 윌리엄스에게 좁은 공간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오, 정말 좁은 공간을, 그리고 상대가 트랩 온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요.
그렇죠.
아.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해결사의 면모에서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는 팔십오 대 칠십구, 전주 케이씨씨가 오늘 경기 승리를 따냅니다.